다음은 강문경 180도 변신한 이유 알고 보니 신유와 비밀 약속이 있었다 라는 제목의 기사로 읽는 이의 숨을 멈추게 할 만큼 긴장감 넘치고 충격적인 전개를 담았습니다. 무대가 암전 속에 잠긴 순간 심장은 이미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날 밤 화려한 조명 아래 나타난 강문경은 평소의 강렬한 카리스마 대신 전혀 다른, 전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관객들을 압도했다. 무대 위에서는 일순간 모든 시간이 멈춘 듯 했고 숨막힐 정도의 침묵이 흐른 뒤 갑작스러운 음악과 함께 강문경의 첫 걸음이 시작되었다. 수많은 카메라 렌즈가 그녀의 얼굴에 초점을 맞추었고 관객들의 기대와 긴장감은 절정에 달했다. 이날 강문경의 변신은 단순한 이미지 변화가 아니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주변에 돌고 있던 소문, 그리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돌발 상황들이 이어지면서 상황은 점점 더 긴박해졌다. 강문경은 수개월간 철저한 비밀 훈련과 심리적인 준비를 거쳐 완전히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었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그 변신의 진짜 이유는 단순한 준비 과정을 넘어선 비밀 약속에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곧 밝혀지게 된다. 무대가 시작되자 관객들 사이에서는 이미 일종의 전율이 흘렀다. 강문경은 단번에 평소의 단호함과 무거운 이미지에서 벗어나 생기 넘치는 새로운 캐릭터로 모습을 바꿨다. 어떤 이는 이를 180도 전환이라고 표현했다. 그녀의 눈빛 속에서는 예전과는 전혀 다른 부드러움과 따뜻함이 느껴졌고 그 미묘한 변화에 모두가 매료되었다. 그러나 무대의 화려함 뒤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다. 바로 강문경과 함께 무대에 섰던 신유와의 비밀 약속이었다. 양측 모두 오랜 시간 동안 무대 밖에서 깊은 신뢰와 우정을 쌓아왔던 두 사람은 과거 한 번의 중대한 위기 상황에서 서로를 구할 수밖에 없었던 인연이 있었다. 그 비밀 약속은 단순한 우정의 표시를 넘어서 서로에게 진심 어린 변화를 약속하는 서약과도 같은 것이었다. 강문경은 그 약속 속에서 새로운 나를 찾았고 그래서 그날의 퍼포먼스에서 기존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고 무대 위에 전혀 다른 자아를 드러낸 것이다. 공연 도중 강문경은 갑작스러운 눈물과 함께 한순간의 침묵을 만들었다. 관객들은 숨죽이며 화면을 응시했고 그 눈물 뒤에 감춰진 비밀이 무엇일지 호기심을 감추지 못했다. 이어진 대담한 춤과 폭발적인 목소리는 한동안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진행되었다.
그녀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는 그날 밤의 아찔한 기억과 미래에 대한 결연한 의지가 묻어 있었다. 무대 뒤어둠 속에서는 신유가 조용히 지켜보며 두 사람만의 뜻깊은 약속이 이루어진 순간을 다시 되새기는 듯했다. 사실 강문경과 신유는 과거 방송에서 마주쳤던 위기의 순간에 서로를 의지하며 깊은 신뢰를 쌓았다. 그때의 그 찰나 두 사람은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며 변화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다. 그 비밀스런 서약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강한 동기와 열정으로 변모했고 결국 오늘 밤 강문경의 완벽한 변신으로 결실을 맺게 된 것이다. 무대 위에서의 강문경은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뒤로하고 미래의 자신을 향한 도전을 감추지 않았다. 조명 아래에서 비로소 드러난 강문경의 눈빛은 그동안 감추어왔던 모든 고통과 아픔, 그리고 승리의 의지를 동시에 담고 있었다. 그녀의 몸짓과 표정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 모든 것이 그녀와 신유 사이의 깊은 유대, 그리고 그들만의 비밀 약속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었다. 그날 밤 무대 위에서 벌어진 극적인 변화는 단순한 이미지 변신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인연이 어떻게 놀라운 방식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다. 이 충격적인 퍼포먼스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으로 끝나지 않았다. 팬들과 평론가들은 이날 강문경의 대담한 시도를 진정한 예술의 재발견이라 칭송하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 돌파구는 앞으로 한국 방송계에 큰 파장을 몰고 올 것임을 예고했다. 마지막으로 관객들은 무대를 떠나며 서로 눈빛을 교환했다. 그 눈빛 속에는 경탄, 감동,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지의 미래에 대한 설렘이 담겨 있었다. 오늘 밤 강문경은 단순히 변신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아냈고 그로 인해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던 것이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들이 오랜 시간 감춰진 비밀, 신유와의 약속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기억하게 된다. 강문경의 180도 변신은 단순한 외면의 변화가 아니라 인간 내면의 갈등과 극복, 그리고 믿음의 승리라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며 모든 이를 사로잡는 충격적인 진실로 남게 되었다. 이처럼 강렬한 무대와 예기치 못한 비밀 약속은 앞으로의 방송과 두 사람의 행보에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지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그 다음 장면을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